사흘만 볼 수 있다면. 헬렌켈러. 만약 내가 사흘만 볼 수 있고 말할 수 있다면 내가 가장 보고 싶어 하는 것을 그려내 보여주면서 최고로 잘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성장하는 동안 여러분들도 이 사흘 동안 그 눈을 어떻게 쓸지 생각해 보세요. 사흘째 되는 날 밤, 어둠이 다가오고 저 태양이 다시는 떠오르지 않을 거라면 여러분은 그 소중한 사흘 동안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 건가요? 자신의 눈길을 어디에다 먼저 머물게 하고 싶은가요? 나는 당연히 내가 캄캄한 어둠 속에서는 사는 동안 내게 가장 소중했던 것들을 무엇보다 먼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자신에게 귀중한 것들을 오래도록 바라보, 바라봄으로써 앞으로 닥쳐올 어두운 밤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해줄 추억을 만들고 싶겠지요. 만약 기적이 일어나 내게 볼 수 있는 시간을 사흘 주고 이어서 다시 어둠이 시작된다면 이, 나는 이 소중한 시간을 셋으로 나누어 써보고 싶습니다. 첫째 날에 나는 친절함과 상냥함과 우정으로 나의 인생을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삶, 삶으로 만들어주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맞다. 먼저 나의, 나는 존경하는 선생님 앤 설리번 메이, 메이시 선생님을 오랫동안 바라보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어린 나에게 오셔서 외부 세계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나는 선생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 윤곽을 기억 속에 담아 고이고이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얼굴을 자세히 관찰하여 나를 교육하는 그 어려운 일을 이루어내게 한 동정심 넘치는 상냥함과 인내심이 어디서 나온 것인지 생생한, 그 생생한 증거를 찾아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눈빛 속에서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굳건, 굳건히 설 수 있게 한 그 개성의 힘을 찾아보고 나에게 자주 드러내 보여주셨던 온 인류에 대한 깊은 동정심을 다시 찾아보고 싶습니다. 나는 영혼의 창이라는 눈을 통해 친구의 마음을 들여보, 들여다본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합니다. 오로지 손끝에 느껴지는 얼굴 윤곽을, 윤곽을 통해서 볼 뿐이니까요. 나는 그들의 웃음, 슬픔, 그리고 그 밖에 그들이 느끼한 비교적 분명한, 그들이 느끼는 비교적 분명한 감정들은 감지해낼 수 있습니다. 나는 친구들의 얼굴을 만져보고 그가 누구인지 압니다. 하지만 그런 감촉만으로는 그들의 성격, 성격을 정확히 잡아낼 수 없습니다. 물론 나의, 나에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해 줄 때라든지 내게 보여주는 행동을 통해서 그들의 성격을 파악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더 깊이 이해하려면 여러 다라, 다양한 생각에 대해 그들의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이런저런 경우를 만났을 때 그들의 눈과 얼굴이 즉각 순간적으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하는데 나에겐 그것이 허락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 나는 가, 가까운 친구들은 비교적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달 또는 여러 해에 걸쳐 자신을 갖가지 방법으로 나에게 드러내 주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끔 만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인상을 완전히 알 수 없, 없습니다. 악수를 하거나 내 손끝으로 그들의 입술을 더듬어 알아낸 몇 마디 단어를 통해, 그리고 그들의 손길이 내 손바닥에 닿을 때 전해지는 인상을 통해서만 알 뿐입니다. 표정의 미묘함이라든가 근육의 떨림 또는 손의 움직임과 같은 한 사람의 중요한 특징을 곧장 잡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쉽고 만족스러울까요? 당신은, 하지만 당신은 눈으로 친구나 지인의 내면을 들어본 경우가 한 번이라도 있나요? 대, 사람들은 대부분 겉으로 드러난 얼굴 모습을, 얼굴 모습만을 무심하게 바라보는, 바라, 바라보고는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리지 않나요?
이를테면 여러분은 절친한 친구 다섯 명의 얼굴을 자세히 묘사할 수 있나요? 몇몇 사람들은 할 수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은 그러지 못할 거예요. 시험 삼아 나는 결혼한 지 오래된 남편들에게 부인자, 부인의 눈동자 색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 헷갈려 당황, 당황해하다가는 이내 모르겠다고 실토합니다. 사실 부인들은 새 옷이나 새 모자를 사도 또는 살림살이의 위치를 바꿔놓아도 남편이 알아채지 못한다고 늘, 부, 늘 불평을 털어놓지요. 사람들이 뭐, 사람들은 무엇을 본다고 하면서도 일상적인 주변 환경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탓에 좀 놀랍거나 장관을 이루는 것들만 유심히 볼 뿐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그런 놀랍고 멋진 것들을 볼 때조차도 사람들의 눈은 게으르기 짝이 없습니다. 법정의 기록들은 목, 목격자들이 본 것이 얼마나 부정확한지 매일, 매일 드러내 보여줍니다. 똑같은 사건인데도 많은 증인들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써 보는, 보는 것입니다. 어쩌면 어떤 사람들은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이 보겠지요. 하지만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것을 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어우, 내게 사, 사흘 동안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나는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첫째 날은 무척 바쁜 하루가 될 거예요. 나는 소중한 친구들을 불러 그의, 그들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면서 그들 영혼의 아름다움이 밖으로 어떻게 드러났는지 그 증거들을 찾아내 마음속에 새길 것입니다. 또한 아기의 얼굴에 눈길을 머문 채 그 얼굴에서 순수하고도 간절한 아름다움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갈등을 알기 전에 순수한 아름다움이죠. 그리고 내가 데리고 있는 충직하고 믿음직한 개들의 눈, 눈도, 눈도 들어대어 보고 싶습니다. 한 마리는 의젓하고 영리한 스코, 스코티종 다키이고 다른 하나는 크고 이해심 많은 그레, 드레이, 그레이트종인 헬가입니다. 그들은 따뜻하고 상냥하며 쾌활한 친구들로서 그들의 우정은 내게 큰 위안이 되어 주었답니다. 분주한 첫날, 나는 내 집 안에 있는 작고 단순한 것들을 살, 살펴볼 거예요. 살펴보고 싶습니다. 내 발밑에 놓인 따뜻한 깔개색과 몇 개의 벽에 걸린 그림과 평범한 집을 따뜻한 보금자리로 만들어주는 사소하고 친근한 물건들을 살펴보고 싶습니다. 내 눈길은 그동안 읽어온 점자책들 위에 각 경이를 품고 머물겠지요. 하지만 아마도 눈이 온전한 사람들이 읽는 데는 읽는 인쇄된 책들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인, 인생의 길고 긴 밤 동안 내가, 내가 읽었던 책이나 내게 읽어주었던 책들은 빛나는 큰 등대가 되어 나에게 인간의 삶과 영혼이 가야 할 길을 밝혀주었습니다. 첫날 오후에 나는 숲속을 오래 거닐며 자연의 아름다움에서 내 눈을 흠뻑 취하게 했습니다. 볼 수 있는 이들에게 끊임없이 자신을 펼쳐 보여주는 자, 자연의 장엄한 아름다움을 단지 몇 시간 안에 빨아들이려 애쓰면서 말이죠. 숲, 숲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농장이 가까이, 가까이 있다면 말들이 애를 쓰면서 밭을 가는, 밭을 가는 모습이나 흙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잔잔한 행복을 보게 되겠죠. 그리고, 그리고는 저 찬란한 저녁 노을의 영광을 바라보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땅거미가 내려앉는 저녁이 되면 인간이 만들어낸 빛을 이용해 볼 수 있다는 데서 내 기쁨은 두, 두 배가 될 것입니다. 자연이 어둠을 선포했을지라도 인간의 특별한 재능은 볼 수 없는 능력을 밤에도 쓸 수 있도록 빛을 만들어냈지요. 볼 수 있게 된 첫날 밤, 아마 나는 아마도 그날 하루의 기억들로 흥분되어 좀처럼 잠을 이룰 수 없을 겁니다. 잘 자요. 좋은 꿈 꾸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